아, 특별 새벽 기도의 십사 일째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우리로 도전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을 한 지 삼 개월 되는 날이었고 하나님께서 이 구십여일 동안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지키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실 뿐만 아니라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물이 없으면 물을 내시고 여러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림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곳 시내 광야에서 시내 산에 올라가 모세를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의 백성이 될 것에 대해서 오늘 도전하시고 이야기하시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들 이야기에서 토라에 들어있는 율법 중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십구 장서부터 삼십일 장까지 쭉 이어지게 됩니다. 어, 십계명이 이십 장에 나오고 또 뭐 성소와 실제로 백성들 사이에 여러 분쟁들이 생겼을 때 구체적으로 결정해야 될 어떤 그런 언약들, 그리고 제사장들이 어떻게 규례를 지켜야 하는지, 성막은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이 삼십일 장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십구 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런 긴 당신에게 약속해야 될 여러 가지 것들, 명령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이야기하시는지에 대해 하나님 그 언약을 주시는 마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우리가 말씀 중에서 그 율법을, 언약을 하나하나 살펴보진 않고 사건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서 우리가 율법을 주시는 하나님 그 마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로 주목하게 하시고 붙잡게 하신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알고서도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이 그냥 쭉 지나가기에 아, 하나님께서 야곱에 대하여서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기억하신다 라고 생각하기에 조금 앞서서 이 야곱과 이스라엘에 붙여있는 굉장히 독특한 해석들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야곱과 이스라엘은 동일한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이 야곱이라는 사람은 참 기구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가 속이는 자라, 그런 의미에서 야곱, 그 이름 뜻을 그렇게 붙잡아서 이름을 붙여지게 되었고, 그의 삶이 또 실제로 그러했습니다. 형을 속이기도 하고 또 장인어른과도 여러 일들이 있고 그의 평생에 여러 자기의 꾀와 자기의 계획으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갔을 때 야곱처럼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런데 그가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그 길에 브니엘이라는 장소에서 하나님과 직접 겨루게 되었습니다. 씨름을 하게 되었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지고 밤새도록 그렇게 씨름을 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렇게 매어 달리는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네가 하나님과 싸워 이겼다라는 의미의 이스라엘이라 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름을 주셨으면 그 이후로 야곱의 인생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야 하는데, 실제로 그 이후에 쭉 야곱이 등장하는 말씀을 읽어보면 여전히 야곱이라고 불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장면을 곰곰이 보면 그가 여전히 삶의 여러 자기중심적인 결단을 내릴 때마다, 인간적인 한계를 볼 때마다 그에게 야곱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스라엘의 이름도 혼용돼서 나오는데 어떨 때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그가 붙잡고 그렇게 벌-, 발버둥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이라고 이렇게 부르세요. 이게 혼용되어 나오다가 요셉이 이제 애굽 땅으로 초청하는 장면에서부터는 계속 그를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창세기의 여러 상황들을 잘 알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보면 오늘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라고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지금 언약을 맺으시려고 하는 이때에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 통해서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시겠다. 하나님과 승리하여서 거룩한 신앙과 믿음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의 첫 모습, 네가 어떠했는지, 네가 얼마나 연약했는지 야곱의 모습인 것을 기억하시면서 내가 그 야곱과도 언약을 맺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제게 다가왔습니다. 성경에 베드로가 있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도 독특하게 똑같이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너는 베드로야. 너의 믿음의 고백 위에 내가 이제 교회를 지을 거야. 베드로의 고백이 주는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드렸는데 주님께서 너무 기뻐하시고 그 고백 위에 주의 거룩한 교회를 짓겠다고 말씀하여 주셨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가 그런 믿음으로 열정적으로 사는 것 같아 보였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한계를 경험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도망가 버리게 되죠. 시녀가 세 번이나 물었을 때 세 번이나 나는 저런 사람 모른다고, 나는 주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가 여전히 베드로였는데도 말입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베드로라고 여겼는데도 말입니다.
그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고향으로 내려가서 자기 여러 다른 제자들과 함께 물고기를 잡으며 옛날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이 다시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께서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시고 너는 반석이야. 너는 믿음의 반석처럼 살게 될 거야. 너는 그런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짓게 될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의 삶에 다시 기회를 주시고 찾아가셨을 때 너는 베드로인데 왜 나를 배반하고 갔니? 너는 베드로인데 왜 그 믿음대로 그 이름대로 살지 못하니? 이것에 대해서 기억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래, 너는 원래 시몬이었지. 너는 원래 연약한 사람이었어. 그런데 내가 연약한 너 시몬과 내가 다시 약속하길 원해. 내가 너에게 내 사랑하는 어린 양들을 먹이길 원해. 네가 이 일을 나를 사랑한다면 해주길 원해. 주님께서 사명을 베드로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시몬에게 허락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야기하실 때 너희들이 기가 막힌 기적과 은혜를 통해서 여기까지 왔어도 그렇게 은혜로 믿음으로 온전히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매어 달리는 이스라엘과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처음부터 속이기 좋아하는 사람들이었고 연약한 사람들이었고 종의 모습이었고 어리석기 짝이 없는 사람이었지만 이제 너희들과 함께 내가 말씀으로 언약을 맺을 때에 기억하는 너희는 야곱이기도 하고 이스라엘이기도 한 거야. 이렇게 제게 다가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놀라운 은혜와 기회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만져주시는 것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언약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는 너무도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여기까지 오면서는 불평을 해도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선하신 은혜의 계획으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원망을 해도 그들의 필요와 요구들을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기적으로 다 채워주시고 해결하여 주시고 이끌어가 주셨죠. 그런데 이제 이 언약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조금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너의 고백대로 네가 나에게 보여주고 나는 그 언약대로 너를 만나게 되고, 그런데 이 언약을 통하여서 내가 너에게 어떤 것을 지키고 있는지 네가 분명히 스스로 깨닫게 되는 거야. 이 관계를 지금 요청하시면서 하나님은 잘하고 선한 완전하고 거룩한 믿음 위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니라 연약하고 부족한 쉽기, 속기 쉽고 속이기도 잘하고 부서지기 쉬운 너를 기억하여서 내가 새롭게 언약을 너랑 맺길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기가 막힌 표현으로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니까.
저는 교회를 개척하면서 하나님께서 제 연약함을 참 많이 보여주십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어떤 기도 제목들을 놓고 간절히 주님 앞에 매어 달리고 중보 기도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제 한계들을 명확하게 보게 해주십니다. 여전히 바뀌지 않은 것 같고 여전히 힘든 것 같고, 그러면 저 혼자서 마음속에서 이런 탄식과 고백들이 나옵니다. 하나님, 하나님 참 바보세요. 왜 저 같은 사람을 이렇게 부르시나요? 하나님, 저같이 이렇게 연약한 사람을 하나님 왜 쓰신다고 말씀하시나요? 그렇게 생각이 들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제게 언약을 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내가 너 아니면 안 될 그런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런 연약한 야곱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저를 세우시고 이스라엘로 사용하여 주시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삶에 주님께서 우리와 언약하시고 우리의 삶에 연약한 모습을 부르시고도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싶은 것은 언약을 지키는 것이 유일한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언약을 지키는 것이 가장, 뭐, 가장뿐만 아니라 유일한 조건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사 절로 육 절까지 말씀해 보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의 은혜로 이 모든 일을 준비하여 주셨다라고 모세를 통하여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그 표현이 기가 막힌 것이 독수리가 업어서 키우는 것처럼 내가 너희들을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지켰다. 그리고 여기까지 왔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언약을 맺기 원한다. 이 언약을 통해서 너희가 내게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너희들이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은혜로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을 뿐만 아니라 아담 때부터 갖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역사하시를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고 계시는데, 그 일을 지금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어가시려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렇게 약속하시고 손길을 내밀고 계시는 것이죠. 근데 조건이 너무 간단한 겁니다. 언약을 지켜라. 언약을 지키면, 너희들이 언약을 지키면, 내 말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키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그리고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조건이 딱 한 가지인 겁니다. 딱 한 가지. 말씀대로만 살면 된다.
우리가 부모로서 아이들에게 여러 이야기들을 합니다. 아이들이 다치지도 않았으면 좋겠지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조심해야 한다. 부부 사이에도 여러 당부의 말들을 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참 많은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것대로 좀 그렇게 해라. 그렇게 좋은 습관을 가져라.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들을 혹은 우리의 자녀들을 또 우리 자녀들이 느끼기에 본인들을 속박하는 것이다. 왜 이렇게 힘들게 하냐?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냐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그게 은혜이고 사랑의 표현인 것이죠. 제가 저희 딸에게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면서도 딱 한 가지 강조하는 것 있습니다. 딴 건 다 해도 된다. 못해도 되고 괜찮다. 거짓말만 하지 마라. 아빠랑 같이 이렇게 있는데 너가 뭐 공부가 어떻든 뭐 친구들과 어떻든 실수도 할 수 있고 뭐 다, 다 용서가 되는데 딱 한 가지 거짓말만 하지 마라. 그러면 돼. 아빠는 네가 소-, 사실대로만 얘기해주면 나는 그거면 충분할 것 같아. 그러면 아빠들, 아빠가 혼은 날 수는 있겠지만 너희들을 뭐 사실대로 얘기한다고 해서 혼날 일을 안 혼나진 않겠지만 하지만 그것 때문에 아빠가 상처받진 않을 것 같아. 그런데 거짓말은 하지 마라. 여러분, 이게 부모로서 자녀에게 뭐 엄청난 능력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겁니까? 뭐 어마무시한 것을 제가 지금 아이한테 넌 그렇게만 살아야만 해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언약이 딱 그와 같습니다. 성경에 토라라고 이야기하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의 말씀들을 하나님께서 하라, 하지 마라 이렇게 정리한 것이 육백십삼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육백십삼 가지 조항을 하나님께서 이 모세오경 토라를 통하여서 해라, 하지 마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 중에서 이백사십팔 가지가 해라 라는 명령이고 삼백육십오 가지가 하지 마라 이런 명령입니다. 그렇게 센 사람이 있다는 것도 참 기가 막히고, 아, 저는 어저께 사실 그걸 또 다 읽어봤습니다. <laughs> 육백십삼 가지가 뭐가 있나라고 쭉 차례대로 읽어보았습니다. 읽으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왜 깜짝 놀랐냐면 그 중에 사실 많은 것들이 저와 상관없다고 여겨질 만큼 제사장들에게나 성소를 세울 때에나 이런 것과 관련된 말씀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게 상관이 없는 말씀은 아니겠지만 그대로 적용해 보지, 보았을 때 지금 제가 성막을 지을 것은 아니니까, 저는 지금 교회를 짓고 싶은 거니까 교회를 뭐 그 성막 그대로 짓기는 뭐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 모습 그대로를 그대로 짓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겠지요. 어떤 영적인 의미를 부어서 의미를 담아서 지을 수는 있겠지만, 그러면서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그렇게 많은 것인가? 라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생각해 보았습니다.
근데 너무 단순하게 나오더라고요. 육백십삼 가지를 하루에 지키려고 하니까 많은데 우리가 하루에 두 가지씩 말씀 듣습니다. 원 플러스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개념이. 하나 놓치면 하나라도 붙잡으면 되겠다. 그렇게 세어보니까 일 년이면 칠백 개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칠백 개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육백십삼 가지면 하루에 한두 가지인 거구나. 하루에 한두 가지인데 하나님께서 그나마 많은 것들을 하라 하시고 하지 말아라고 이야기하실 때 그거 한두 개씩만 지키면 되어 가는 것이구나. 하라라는 명령들을 가만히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호와 앞에 뭐, 뭐 예배를 드리라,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평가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이 되었는지 나 스스로 알까? 질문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건 순전히 채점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 오늘 나 사랑했다, 너 오늘 이 예배가 거룩했다라고 채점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정짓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깨달아지니까 너무 자유해지게 되었습니다. 왜 자유해지게 되었냐면 저희 자녀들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이것 좀 해라라고 이야기하지만 아이들은 굳은 결심을 가지고 하지 않는 것 같이 보이죠. 일부러 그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데 아이들이 잘 때 보고 저 스스로가 아이들에게 찾아가서 점수를 매겨보는 겁니다. 너희도 오늘 말 너무 안 들었으니까 구십오 점이다, 구십오 점. 그리고 혼자서 생각하는 것이죠. 웬만하면 무조건 백 점이죠. 하나님. 제가 아이들을 보면서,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매기는 점수는 항상 백 점 아니면 너무 힘들면 구십오 점입니다. 그래도 무조건 A뿔인 거죠. 그 정도면. 빵점은 없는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에 있어서 우리 스스로도 그 말씀에 대해서 그게 구체적이어서 적용할 수 있는 것이라면 우리가 말씀을 지켰다는 것에서 자신감을 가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 사랑하라 뭐 이런 말씀으로 하나님 내가 사랑하지만 여전히 부족해요 라고 붙잡히는 말씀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일단 무조건 백 점 주시고 시작하시는 거라는 생각이 제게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 마라 라는 말씀을 묵상하면서는 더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라라고 이야기하면 능력과 관련된 것들이 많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해라라고 하면 우린 대뜸 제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능력과 상관없이 제가 안 하면 되는 거니까, 능력과 상관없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언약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육백십삼 가지다 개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말을 네가 지키는 삶을 살 것이냐, 내 말 앞에 네가 신실하게 설 것이냐, 그 말씀대로 네가 살려고 결단을 할 것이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내가 너를 내, 나의 소유로 삼을 것이고 거룩한 제사장으로 삼을, 제사장 나라로 삼을 것이고 거룩한 나라로 삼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게 기가 막힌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내 소유로 삼겠다라는 것은 내가, 내가 너희들이 나의 소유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라는 약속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나의 소유를 내가 결단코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너희들은 내 소유가 될 것이다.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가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희들을 통하여 이 세계와 온 열방에 돌아오게 되는 그런 나라로 너희들을 세울 것이다 라는 약속이 함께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들이 거룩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세워가시고 이끌어 가시겠다라는 약속이 함께 선포되어 있는 것이죠. 언약을 지키면, 너희들이 그 언약 가운데 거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청종하는 데에 우리의 마음을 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만지셔서 이끄셔서 그렇게 쓰시고 변화시켜 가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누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여전히 야곱과 같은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의 모습을 잊어버리신 것이 아니라 기억하시지만 이스라엘로 부르실 것으로, 이스라엘로 변화될 것을 알고 계시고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언약을 맺기 원하십니다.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붙잡고, 두 번째로 주님께서 언약을 지키는 것 붙잡고 이렇게 오늘 하루 나아가고 싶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두 번 나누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